그럼 비즈니스 one point lesson도 좀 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앞으로 이 비즈니스 미니 특강 또는 비즈니스 one point lesson은 지금 앞에 보이는 전달 후원 육성, 알알티엠, 전달 후원 육성. 저희 사업은 전달 후원 육성이에요. 전달하고 후원하고 육성하고. 또 알알티엠은 뭐냐? R, retail, R, recruiting, T, training, M, motivating, motivation. 자, 우리는 사업을 열심히 한다는 거는 전달 후원 육성을 열심히 하는 거고요. 리테일을 열심히 하고 recruiting을 열심히 하고 트레이닝을 열심히 하고 motiva 동기부여를 내가 시키고 이런 것들이 내가 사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사업을 열심히 하고 계십니까? 결국 이 범위에서 내가 무언가 하고 있지 않다라면 실질적인 사업을 하고 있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전달 후원 육성 앞으로 어, 어, 이런 미라클 모닝 비전 스타트 시간에 이런 비즈니스 미니 특강 시간에 어, 앞, 지금 제가 볼 때 우리 그룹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이 전달과 전달과 recruiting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제가 특히나 어제 그 단톡방의 내용들을 한번 좀 보시면 아 지금 우리 그룹의 어떠한 부분을 지금 중요시하고 있는지 좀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어, 느끼셨습니까? 어제 그 단톡방에 제가 그 미라클 모닝 온라인 조회 끝난 다음에 첫 번째 올려드렸던 어, 사진이 이 사진이었죠. 예. 자, recruiting. 전달에 어떤 초점을 두고 방향을 설정하고 진행할 거다 말씀드렸는데, 이 빌 게이츠의 성공 전략을 봤더니 특별한 비밀은 없다. <laughs> 특별한 비밀은 없대요. 빌 게이츠의 성공 전략은 천이백 명에게 사업의 가망성을 보여줬다. 천이백 명에게 사업의 가망성을 보여줬다. 즉, show the plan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 사업을 얘기하면. 자신의 사업의 어떤 비전과 계획을 보여줬다. Show the plan. 천이백 명에게 사업의 가능성을 보여줬고 그 중에 구백 명이 거절했대요. 그리고 삼백 명은 승낙했다. 이 말은 저희가 어, 어떤 고객들에게 show the plan을 하면은 예를 들어 열두 명에게 내가 show the plan 하면 그 중에 아홉 명은 거절을 할 것이고 그 중에 열두 명 중에 세 명은 승낙할 것이다. 아, 여기서 결국 사분의 일 확률이네요. 사분의 일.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제가 사분의 일 확률 전 많이 얘기를 하는데 네 명 중에 한 명은 내, 나의 show the plan을 어, 듣고 사업에 참여합니다. 그런데 이 또 세 명 중에 세 명 중에 영 점 팔오 명은 전진했고 사업을 시작해서 사업을 함께 쭉 해 나갔다는 얘기고, 그 나머지 부분들은 분들은 사업을 하는 중에 결국 포기했다는 거죠. 전진하지 못했다는 얘기고, 그리고 전진했던 사람 중에 삼십오 명이 올인했다.
아, 이거 제가 진짜 항상 하는 얘기인데, 제가 이 네트워크 마케팅, 제가 어제 그룹 단톡방에 학습 동영상 올려드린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무슨 말이면 저희 내, 저희 사업에서 성공하는 확실한 방법이 있다. 이런 학습 동영상 어제 올려드렸거든요. 저는 사분의 일 확률을 좀 믿는 사람이에요. 자, 네 명에게 섀도우 플랜을 하면, 사업을 전달하면 그중에 한 명은 사업을 할 것이고, 그 사업을 하신 분들 네 명 중에 한 명은, 네 명 중에 한 명은, 어, 커다란 어떤 그런 자기만의 팀을 만들 것이다. 그래서 마흔여덟 명에게 사업을 보여주면 그 중에 열두 명은 사업을 할 것이고, 그 열두 명 중에 한 세 명 정도가, 세 명 정도가 자기만의 큰 그룹을 만들 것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해요. 그래서 제가 마흔여덟 명한테까지 사업 섀도우 플랜을 하기 전까지 절대 포기하지 마라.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지금 이 내용도 비슷한 내용이죠. 빌 게이츠 성공 전략. 즉 확률에 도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오 명 중 열한 명이 나를 백만 년으로 만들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말씀 똑같죠? 마흔여덟 명에게 사업을 보여줬더니 그 중에서 열두 명 정도가 승낙했고, 나머지 분들은 거절했고, 그리고 그 열두 명 중에서 열두 명 중에서 세 명 정도가 사업적으로 전진해서 그분들이 좀 더 디테일하게 나왔네요. 디테일하게 나와서 얘기를 하시는데, 결국에 나를 백만이 만들어줬다. 우리가 말하는 게 무슨 내용이 있어요? 파트너의 성공 없이는 나의 성공은 없습니다. 여기서 삼십오 명 중 열한 명이 나를 백만 명을 만들어, 만들어줬다라고 하는 말이 우리 사업으로 얘기하면 나의 파트너 중에, 어, 파트너의 성공에 의해서 나도 같이 성공했다라는 의미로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어, 이거 어제 제가 그룹 단톡방에서는, 어, 이러한 지금 제가 빌 게이츠 성공 전략처럼 이런 내용을 올려드렸었고, 그리고 지금 아이, 우리 월드탑미라클그룹의 아이엠엠 기본 구도, 이런 구도를 보면서 정말 빠르고 크고 지속적인 수익을 만들기 위한 기적의 피엠 사업 진행 방법, 지금 요즘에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거는 이 부분을 많이 복제하고 있어요. 이런 얘기도 하면서, 어, 우리가, 어, 정말 전 사업자가 네 개의 기둥을 세우는 거에 집중하자, 이런 얘기도 제가 지금 어제 좀 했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어제, 어, 아, 이건 안 올렸구나. 우리 임재호 사장님 신념의 힘으로 기업 만든다. 저거 이거 사진을 좀 올려드렸는데, 요번에 제가 뉴질랜드 월드 투어 가면서 쓰려고 현수막 하나 만들었어요. 저희 그룹의 현수막. 그래서 그 신념의 힘으로 기적을 만든다라고 그 사진도 올려드리면서 제가 어제 또 독서 노트, 올바른 컨택과 recruiting이란 책의 독서 노트를 제가 올려드렸는데 이거 꼭 보세요. 사실 저희가 평소에 교육할 때 이 책 한 권 읽는 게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핵심 내용들을 제가 요약해 놓은 거니까 꼭 읽어보시면서 이런 올바른 컨택과 recruiting에 대한 어떤 지식도 좀 쌓으시면 좋겠고요. 그러면서 제가 마지막 그 학습 동영상으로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성공하는 확실한 방법이라는 그러한 학습 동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어, 앞으로 지금 저희 그룹에 지금 가장 필요한 거는 멤버십 확장을 위한, 즉 전달, 사업 전달, 제품 전달, 그리고 또 recruiting, 이러한 부분에 좀 더 비중을 두고 좀 앞으로, 어, 그룹의 방향을 가지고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자, 아무튼 지금 어제, 어제 보니까 good news인데요. 어, good news인데 어제 우리 박경웅 사장님 또 new 파트너가, 또 새로운 파트너가 어제 오토시 플러스 그리고 가족표를 하면서 매니저를 달성했다라는 그런 또 소식도 전해주면서 후원 육성방도 만들어 인사를 시켜주셨더라고요. 어, 그런 시스템도 있는데 지금은 recruiting에 집중할 때다. 그리고 집중하는데 어떤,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자기의 퍼스트 라인에 네 개의 기둥을 세운다는 목표 아래에서 지금은 열심히 컨택하고 피엠을 알리고 이러야 해야 될 때라는 거죠. 컨택의 횟수만큼 자신의 성공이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성, 컨택을 안 해요. 이 빌 게이츠 보세요. 빌 게이츠가 천이백 명을 컨택했다는 얘기예요. 이 말이. 이 말이. 열두 명. 근데 여기는 지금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더 줄어들었는데 천이백 명 중에서 열한 명이니까 거의 뭐 백 대 일 정도? 백분의 일 정도 하는데 저희는 그렇지도 않아요. 저희는 사분의 일 확률에 도전하는 사업이다. 어, 그걸 믿고 도전해서 정말 신념의 힘으로 기적을 만드는 그런, 어, 우리 미라, 월드 미라클그룹의 가족분들 됐으면 좋겠고요.